토지 앞쪽에 흐르는 계곡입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울진군 기성면 방율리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기존 마을 안쪽에 위치해져 있고, 이 토지 전체 면적은 361평, 실사용 면적은 약 450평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유지를 많이 쓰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계곡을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110고지 정도 됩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토지 제일 시작 부분이고요. 아래쪽 끝까지 가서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입니다. 앞쪽으로는 아주 맑은 계곡이 흐르고 뒤쪽으로는 산이 접해 있습니다. 이 토지 본땅 면적은 361평, 국유지를 일부 이용하고 있고요. 실사용 면적은 400평 이상 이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방향은 남서향이고요. 해발 고도는 약 110고지 정도 됩니다. 토지 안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 아래쪽으로는 포장된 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 앞쪽에 흐르는 계곡입니다. 자, 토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현재 계곡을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전기는 들어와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산이 접해 있고요. 자, 여기는 토지 위쪽에 흐르는 계곡입니다. 이 계곡을 정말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자, 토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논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계곡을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발고도는 약 110고지 정도 됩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토지 제일 시작 부분이고요. 아래쪽 끝까지 가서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